왜 재미없어요?
아, 아니, 똑같은데요?
똑같아?
예전에도 그렇게 재미없었어요.
아씨. 반갑습니다. 오늘은 전갈에 대한 어떤 구조 설명과 스케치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전갈 같은 경우는 좀 뜬금없어 보일 수는 있지만 실제로 2018학년도 정시 단국대학교 죽전 커뮤니케이션과에서 전갈과 돋보기가 주제로 나왔었죠. 실제로 이제 시험장에서 나왔었고, 특히나 전갈 같은 경우는 자세히 보지 않으면 생김새가 굉장히 좀 복잡하게 생겨 보여서 어떻게 그려야 될지 잘 구조에 대한 이해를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있기 때문에 평소에 관심도 없었을 테지만 한번 이제 겸사겸사 설명을 해드리려고 왔습니다. 자, 전갈. 전갈 같은 경우는 외골격 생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갑이 있어요. 갑. 등갑이 있고 배면, 등 부분과 배면부로 이제 나뉘는데 한마디로 이런 식이죠. 몸통 같은 경우는 위에 껍데기가 있고 밑에 배면이 있습니다. 이렇게 전갈 같은 경우는 습성이 어딘가 이렇게 은닉하고 숨어 있고 잠수 탄다고 하죠. 가만히 이제 기다리고, 이제 외골격 생물들의 특징이 이제 빠르게 움직일 수가 없기 때문에 먹이를 기다려서 숨어 있다가 공격하는 습관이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제 몸통의 생김새도 납작한 편이죠. 그래서 전반적인 이제 몸통의 생김새는 납작한데 등판과 이제 배면부가 있습니다. 근데 배면부 안에서도 입과 집게발이 달리는 이제 대가리 부분이 작고, 이제 흉판이라고 하죠. 흉판. 다리 부분이 다 나오는 이 흉판 부분이 있고 전복부가 있고, 그리고 이해되세요, 미나쌤?
네.
자, 전갈의 대표적인 형태인 집게발 같은 경우는 이 대가리 부분에 바짝 옆에 붙어서 나오고, 이 흉판 쪽에 모든 다리가 붙어 있는데, 집게발은 이제 사냥용이고 이건 이제 움직이는 다리죠. 이런 식으로 이제 나눠집니다. 글로 쓸게요. 흉판, 전복부, 후복부, 꼬리, 등갑, 집게발, 대가리. 꼬리에는 이제 전갈의 대표적인 독침 부분이 나오죠. 재밌는 얘기를 해주면 전갈 같은 경우는 항문기관 같은 게 꼬리 끝에 달려있어요.
헐, 대박.
신기하죠? 전갈 독침 같은 경우는 이게 또 이제 구 형태에서 약간 쉼표 모양으로 이렇게 생겼죠. 그런 식으로 이제 대략적인 구조를 이해하고 이제 그리시면 되는데, 일단 이제 처음에 형태를 잡을 때는 동세감이 중요하겠죠. 동세를 어떻게 하면 이제 역동적이고 다이내믹하게 잡을지, 특징적인 형태 강조될 수 있게끔 동세를 잡는 게 좋겠죠. 그래서 저는 일단 몸통을 대략 납작한 육면체로 살짝 시작을 하겠습니다. 집게발을 한쪽을 강조를 하고, 한쪽 집게발은 약간 사이드로 펼쳐서 빼고, 전복부, 후복부를 들어 올려서 꼬리를 2차적으로 강조하는 동세로 들어갈 것입니다. 한 동세가 이렇게 나오겠죠. 큰 육면체의 형태라든지 추상적인 형태로 툭툭툭 동새의 강조점들을 잡아줍니다. 딱히 투시를 정확하게 맞추거나 하는 건 아니에요. 동새 기준으로 이제 잡는 것이고요. 이런 부분에서 포유류나 내골격 생물이라고 하죠. 뼈가 이제 내부에 있는 아이들보다는 동새를 잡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여기서 주의해야 되는 게 거미, 개, 이런 전갈들도 마찬가지 다리가 많은 생물들, 많은 다리들을 정리해주는 게 중요한데, 저 같은 경우는 이쪽 집게발을 강조를 했기 때문에 나머지 발을 살짝 뒤로 빼주겠습니다. 여백을 가지고요. 좀 설명이 지루한가?
<laughs> 좀 빨리 그려버릴까요?
왜 재미없어요?
아, 아니, 똑같은데요?
똑같아?
예전에도 그렇게 재미없었어요.
아씨. 강조하고자 하는 집게발과 약간의 여백을 두고 뒷면으로 살짝 당겨주고, 그 다음에 계속 반복이 되면 지루하겠죠. 더 뒤쪽으로 동새를 이동시켜서 너무 똑같은 형태가 반복이 되지 않게 살짝 겹쳐지면서 가려진다거나 약간 이제 간격을 두고 확실하게 벌려준다거나, 우리가 손 같은 걸 그릴 때도 그냥 이렇게 그리는 것보다는 약간 서로 어딘가는 부딪혀서 가까이 되고 어딘 하나는 확 떨어져 있고 어디 하나는 약간 축 변화도 주고 이런 식으로 이제 설정하는 게 재밌잖아요.
음, 음.
그런 것처럼 다리에서도 그런 간격과 포개지면서 생기는 형태의 변화를 좀 신경 써야 돼요. 이렇게 해서 큰 동새가 이제 반대쪽 다리는 약간의 윤곽만 나와도 뭐 상관없죠. 너무 이쪽은 처음부터 신경 쓰지 마시고. 그래서 한번 이제 여기서 이제 구체적으로 떠보면, 이 전갈 같은 경우는 이제 둥글면서 납작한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 일단 등갑의 형태를 먼저 그려보겠습니다. 등갑 같은 경우는 약간 앞쪽에서 살짝 하트 모양으로 골고 파져 있습니다. 왜냐? 여기에 이제 집게, 머리인데 여기 입부분이 이 등갑 안에 약간 이제 거미입처럼 이제 독침처럼 이렇게 생긴 형태들이 있습니다.
아, 입집게. 아, 음,
집게발 부분입니다. 이 전갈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이 약간 도톰하고 두껍기 때문에 약간 구 형태에서 역시나 쉼표 모양.
음,
이걸 그대로 이따가 줄여서 독침 쪽에 이용하시면 되겠죠. 사실 이런 다리 같은 곳을 그릴 때는 개인이 이제 이 전갈을 어떤 위치에 놓는가, 어떤 상황 안에 있는가를 좀 생각하고 그려야 됩니다. 얘네가 땅면에 이렇게 딱 얹어져 있는지, 무언가를 딱 짚고 통나무 같은 데 올라가져 있는지, 거기에 따라 다리의 어떤 형태나 위치가 많이 달라지겠죠. 그리고 다리 같은 경우는 옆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 아까 흉곽이라고 했죠. 이제 배에서 나옵니다. 모든 곤충 절지류들은 배에서 이렇게 배의 중심 쪽에서 이렇게 나오지 옆구리에서 나오지 않아요.
음,
그것만 알아두시고 이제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옆구리에서 나오면 되게 형태가 좀 어색해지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리고 이제 꼬리 부분이 나오고 다 똑같을 필요는 없습니다. 중간에 짧은 마디가 나오기도 해도 돼요. 괜찮아요. 그런 부분을 너무 이제 집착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침 부분은 이제 구 형태로 시작해서 이렇게 뾰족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전갈이 이 부분이 얼마나 뾰족하냐면 전갈은 속성상 영양분에서의 어떤 철 성분을 몸에 저장하는 습관이 있어요. 철 성분을 저장을 해서 이 도침의 끝부분에 금속과도 같은 경도가, 그쵸, 그런 이제 습성이 있어요.
엄청 단단하겠네요, 그러면?
자, 이런 식으로 전갈의 큰 형태가 나왔죠. 자, 이제 조금 더 잘 이해가 되게 섹션 라인을 통해서 멋있어요?
네.
잘 그리죠?
아, 여기다 채색해도 될 것 같은데요?
아니, 채색은